반갑습니다. 당구의 속을 낱낱이 파헤치는 해법당구 빌리입니다. 자, 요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자, 앞전에 삼십 포인트의 비밀, 오십 포인트의 비밀을 하셨습니다. 자, 요번에는 십 포인트의 비밀입니다. 십 포인트 장쿠션, 단쿠션에서 출발을 해서 십 포인트를 쳤을 때 절반이 나오게 하는 시스템이죠. 음, 뭐 응용을 해서 뒤돌려치기, 옆돌려치기 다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자, 쓰리 뱅크샷 위주로 치는데 뒤돌려치기, 옆돌려치기까지 가능하면 좋겠죠. 자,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러 가시죠. 자, 십 포인트의 비밀입니다. 자, 앞전에 삼십 포인트의 비밀, 오십 포인트의 비밀을 했습니다. 이번엔 십 포인트 비밀. 십 포인트를 향해서 어, 뱅크샷도 되고 뒤돌려치기, 옆돌려치기 다 되는 거죠. 십 포인트를 향해서 쓰리 팁을 주고 치시면 친 포인트의 절반이 딱 나옵니다. 자, 일단 숫자부터 아셔야겠죠? 그냥 편안하게 일, 이, 삼, 사로 할게요. 자, 여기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여기가 다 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 십. 자, 여기서 반씩 올라갑니다. 십일, 십이, 십삼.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십삼까지. 자, 요 시스템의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은, 음, 다 보정각이 있죠. 요 시스템도 보정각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다음에 제가 파이브앤하프 영상을 따로 제작해서 올려드릴 텐데 정확하게 프레임 포인트로 떨어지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포인트에 떨어지게 하는 당점이 있습니다. 보정을 넣지 않고 당점으로 보정을 하는 거죠. 그게 제일 적당합니다. 확률도 높고요. 가장 쉬운 방법이죠. 자, 일, 이, 삼, 사 안쪽에서 출발을 할 때는 자, 왼쪽으로 갈 테니까 열한 시 당점 쓰리 팁을 주시고 치시면 됩니다. 스피드는 two rail 정도가 가장 적당하고요. 더 부드럽게 쳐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너무 세게만 안 치시면 다 프레임 포인트로 떨어집니다. 자, 사까지는 열한 시 당점, 사부터 오, 육, 칠까지는 어, 열 시 당점, 칠부터 요 뒤에, 뒤쪽으로 전부 다는 아홉 시 당점을 주시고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정을 하나도 안 하고 당점만으로 보정이 되는 거죠. 간단합니다. 자, 일단은 시타를 해볼게요. 자, 삼에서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삼. 삼에서 출발을 하면 일 점 오가 나오는 거죠. 반이 나오는 거죠. 자, 삼에서 two rail의 스피드 더 부드럽게 쳐도 되고요. 음, 세게만 안 치시면 됩니다. 타격을 주셔도 상관은 없지만 세게만 안 치시면 됩니다. 음, 이 점 오 레일 이상 스피드만 안 나가면 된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삼에서 십 포인트를 향해서 열한 시 당점, 미들 팔로우 two rail의 스피드 치시면 프레임 포인트로 떨어집니다. 자, 이번엔 two tip 구간 한번 쳐볼게요. Two tip. 자, 육에 나누면 two tip 위치죠. 자, two tip 위치. 육이니까 삼 프레임 포인트로 떨어지는 거죠. 반이니까. 그죠? 육에서 치면 삼. 십 포인트를 향해서 열 시 당점이죠. 여기는 열 시 당점을 주시고 십 포인트를 two rail의 스피드 치시면 자, 프레임 포인트로 떨어집니다. 자, 요번엔 조금, 음, 회전을 많이 먹었네요. 자, 이번에는 구에서 한번 쳐볼게요. 구. 구에서 십을 향해 치면 사 점 오가 나오는 거죠. 사 점 오. 자, 사 점 오 프레임 포인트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아홉 시 당점이죠. 아홉 시 당점을 주시고 십 포인트를 향해서 전가도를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요. 대신에 칠이 넘어가는 구간에서는, 짧은 구장에서는 프레임 포인트로 나오긴 하지만 어, 조금 회전이 많이 먹는, 조금 늘어나는 다이에서는 프레임 포인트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레일 포인트로 떨어집니다. 자, 그것만 숙지하시면 되겠죠. 자, 배치를 세워봤습니다. 뱅크샷이죠. 쓰리 뱅크샷. 자, 일에서 출발하면 영 점 오가 나오죠. 영 점 오. 대신에 일에서 사 안쪽 출발은 열한 시 당점입니다. 스피드 음, 그리고 스트로크 다 전과 동일이죠. 그대로 미들 팔로우, 그대로 미들 팔로우. 자, 이렇게 득점이 되고요. 자, 다른 구간. 자, 이번에는 자, 오에서 출발해 볼게요. 오. 자, 오에서 출발하면 이 점 오가 나오는 거죠. 여기 이 점 오로 프레임 포인트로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겠네요. 이 정도 옮기면 되겠네요. 이렇게. 자, 오에서 출발할 때는 열 시 당점이죠. 열 시 당점을 주시고 십 포인트 내에서 전과 동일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전과 동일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득점이 되고요. 자, 더 뒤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엔 팔 위치에 나눠보겠습니다. 팔. 팔이면 반, 사가 떨어지는 거죠. 프레임 포인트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맞아 있겠네요. 자, 팔. 십을 향해서 여기는 중단이죠. 중단. 육 이상은 중단입니다. 중단 쓰리 팁을 아홉 시 당점을 주시고 그대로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아홉 시 당점을 주시고 그대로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프레임 포인트로 떨어집니다. 자, 다음 구간. 자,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 스타트는. 자, 십이 스타트. 육에 떨어지는 거죠. 육. 아, 여기가 육이네요. 육에 떨어지지만, 긴 구장은, 어, 여기 프레임 포인트가 아닌 레일 포인트 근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레일 포인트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저희 구장 이 테이블은, 어, 쿠션 반발력이 그렇게 세지 않고 무난한 테이블이기에, 음, 대략 프레임 포인트로 안 떨어지고 여기, 어, 십 이상부터는 레일 포인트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십이에서 치면 레일 포인트죠. 구. 아홉 시 당점을 주시고 그대로 미들 팔로우. 아홉 시 당점을 주시고 그대로 미들 팔로우.
자, 이렇게 프레임 포인트가 아닌 레일 포인트로 떨어집니다. 자, 다른 구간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으로는, 뒤쪽으로는 다 레일 포인트로 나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육, umbrella 시스템 한번 쳐볼게요. 자, 육에서 십을 치면 삼이 떨어지죠. 여기서 대충 이렇게 올 테니까 여기에서 프레임 포인트로 이렇게 잡습니다. 프레임 포인트로 떨어지니까요. 요렇게 해놓고 여기에 세워놓으면, 자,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면 umbrella 시스템이 되는 거죠. 자, 옆면을 통과하는 쪽에 공이 있으면 됩니다. 자, 자, 여기는 열 시 당점이죠. 열 시 당점 주시고 십 포인트를 향해서 그대로 정각형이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십 포인트를 향해서 그대로 정각형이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umbrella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뒤돌려치기 한번 해볼게요. 뒤돌려치기. 대충 여기 놔놓고, 자, 공을, 음, 뭐, 한 요 정도 나눴습니다. 자, 그러면 육이네요. 육에서 십 되는 거죠. 그러면 삼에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는 육 출발 열 시 당점이죠. 열 시 당점 주시고, 음, 십 포인트 관련이 팔분의 이 두께 정도가 필요하네요. 팔분의 이 두께를 정확하게 보시고 그대로 똑같이 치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똑같이 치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득점이 됩니다. 자, 하지만 제 공이 기울기가 있을 때는 괜찮은데 기울기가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제 공은 회전이 걸려서, 그리고 약간의 곡구를 그리면서 조금씩 더 길게 도착을 합니다. 자, 그것만 숙지를 하시면 뒤돌려치기도 가능하겠죠. 자, 이번엔 옆돌려치기. 자, 옆돌려치기. 자, 여기에 놔놓고요. 대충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 공은 여기 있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십 포인트를 만들면 되겠죠. 이렇게. 음, 대략 뭐 한 팔 점 오? 팔 점 오 정도 나오네요. 그러면 사, 사 점 이요? 그 정도 나오겠죠. 요 정도 있으면 맞아 있겠네요. 자, 여기는 쓰리 팁 구간이죠. 쓰리 팁 구간 아홉 시 당점을 주시고 십 포인트 향해서. 자, 여기서 봤더니 뭐 한 반, 반 두께 정도 되겠네요. 자, 아홉 시 당점을 주시고 반 두께 그대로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반 두께 그대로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자, 십 포인트의 비밀. 간단하죠. 십 포인트를 쳤을 때 출발하는 곳을 알면 십 포인트를 치면 절반이 나온다는 사실. 그리고 치는 구간에 따른 당점. 일에서 사 포인트 안엔 열한 시 당점, 사에서 육, 칠, 뭐 칠까지, 오, 육, 칠까지는 열 시 당점, 칠부터 저기 십삼까지는 아홉 시 당점. 자, 그것만 숙지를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시트 화면을 보시면서 충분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트 화면으로 가시죠.
Makes you wonder.